내 돈 주고 사서 쓴 건조기, 이제 한 6개월이 된 것 같은데요. 솔직한 리뷰 들어갑니다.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리뷰 영상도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는데 건조기 리뷰를 보면 완전 다 찬사! 너무 좋다는 말밖에 없어요. 물론 제가 써보니까 솔직히 좋아요. 진짜 좋긴 좋은데 근데 굳이 없어도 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. 이게 100만 원 돈 하는데 제가 솔직하게 겁나 좋기는 좋지만 안 맞는 사람들 그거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건조기를 사니까 빨래 널어야 되는 시간이 절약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근데 첫 번째로 옷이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게 싫은 분들은 안 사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. 그게 옷마다 달라요. 완전 케바케라서 어떤 옷이 줄어들 거다? 그게 약간 애매합니다. 별로 차이 못 느끼는 옷들도 있어요. 근데 특히 애기 옷은 줄어든 게 티가 나요. 이게 소재에 따라서 좀씩 다른가 봐요. 그리고 완전 니트, 스웨터류들은 조금씩 줄어들고요. 뭐 크게 많이 줄어드는 건 아닌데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게 싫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게다가 특히 수건이 날이 갈수록 얇아지고 작아져요. 이게 수건을 돌리면 그 건조기에서 나오는 먼지 양이 어마어마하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건조기를 돌린 뒤에 이 먼지들을 보면 와, 건조기 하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먼지들 그냥 말렸으면 붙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훨씬 더 깨끗하게 빨래를 말려주는 기능이 확실히 있습니다. 그런데 아무래도 조금 소재에 손상이 갈 수는 있는 거죠. 저희 집이 원래 호텔식 수건 나름 비싼 거 큰맘 먹고 샀어서 그걸 써왔는데 점점 좀 작아진 느낌. 그리고 속옷, 브래지어가 좀 줄어들어요. 그래서 그 연장 후크를 사서 끼워서 쓰거든요. 그거 없으면은 이 둘레가 너무 줄어들어서 불편하더라고요. 살찐 거 아니고. 근데 그래도 사실 그 고온에서 건조기 돌리는 게 더 개운하긴 해서 그래도 건조기 돌리되 연장 후크를 쓰고 있습니다. 아마 딱 맞는 옷을 더 입으시는 분들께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그렇게 막 딱 붙는 쫄티? 쫄바지? 이런 류를 안 입다 보니까 저는 크게 불편하진 않는데 줄어드는 옷들을 분류해서 쓰시면 되긴 해요. 근데 저는 번거로워서 좀 같이 돌리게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제가 부지런하지 않아서 그런 것 뿐이에요. 그리고 반대로 그 건조기에서 줄어들었던 니트류가 스타일러에 돌리면 아주 살짝 늘어나기도 하거든요. 이게 그거는 옷걸이에 걸어서 털어내는 식이거든요. 그래서 남편이 농담으로 한 말이 니트를 건조기에 돌리면 조금 줄어드는데 스타일러에 하고 나면 다시 늘어나니까 그렇게 유지하면 되겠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렇게 뭐 두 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어쨌든 니트 잘 늘어나는, 잘 줄어드는 소재를 많이 입으신다면 건조기를 안 쓰는 게 오히려 더 신경이 덜 쓰이는 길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남편은 아예 좀 늘어날 것 같은 옷은 스타일러에 저온 건조 기능이 있거든요. 제습기를 하는 방식의 그거를 써서 줄어들지 않게끔 관리를 합니다. 건조기 중에 저온 제습되는 기능들도 있다고 하니까 좀 줄어들 것 같으면 아마 그런 기능이 있는 걸로 찾아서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옷감 손상에 예민하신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좀 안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집은 별로 남편이나 저나 옷 소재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데 자연 건조만 하는 것보다는 손상이 되죠. 저희 친척 한 명도 아예 세탁기로 안 하고 꼭 자연 건조만 시키고 굉장히 옷감에 신경을 쓰는 친구가 있던데 그런 사람들은 건조기가 안 맞을 것 같아요. 저는 특별히 비싼 옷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옷감이 손상되는 게 싫고 하시면 뭐 옵션들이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손상이 아예 안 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차라리 스타일러가 정말 좋은 게, 스타일러로 하면은 빨래하는 횟수를 줄여줄 수 있거든요. 이게 더러워서 빨래하는 경우보다는 냄새가 배고 이래서 빨래하는 경우들도 많잖아요. 근데 스타일러에 넣고 돌리면 냄새는 빼주는데 옷감은 손상되지 않게 해주다 보니까 오히려 옷 관리를 잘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스타일러가 굉장히 유용해요. 코트류, 정장류, 브라우스 이런 것들 스타일러를 쓰면 그런 낡아가는 느낌을 최대한 천천히 줄 수 있다 보니까 옷감이나 옷 자체에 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스타일러가 굉장히 유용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솔직히 건조기가 더 유용해요. 많이들 써요. 근데 이렇게 옷에 예민한, 옷 자체, 옷의 손상, 옷감 이런 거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스타일러가 더 맞는 거죠. 둘 다 써보다 보니까 이게 차이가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. 세 번째로 와이셔츠나 구김 잘 가는 옷 이런 종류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건조기가 별로일 수 있어요. 이게 건조기에 돌리면 주름이 남거든요. 근데 웬만한 건 괜찮아요. 저는 제 옷들은 다 괜찮은데 남편의 셔츠들은 건조기 안 돌리고 그냥 따로 빼서 옷걸이에 말리거든요. 뭐 그래도 남편은 셔츠 빼고는 다 건조기에 돌리다 보니까 건조기 자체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긴 한데, 만약에 다 정장만 입어, 다 주름이 잘 가는 옷만 입어 그러면은 건조기 굳이 뭐 없어도 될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 세 가지 케이스 외에는 건조기가 진짜 유용하긴 합니다. 아, 진짜 왜 빨리 안 샀을까 <laughs> 이런 생각 들고, 제가 이제 결혼 8년 차인데 아, 미리 살 걸 이런 생각 들어요. 일단 주말에 빨래 안 마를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아, 빨래 했어야 되는데 지금에서야 생각났네? 그래도 상관이 없는 거죠. 밤에 빨래해도 바로 건조기 돌려서 내일 아침에 입고 갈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하고, 이불도 막 널어놓고 안 그래도 되고 건조기에 돌리면 되니까 이불 빨래도 너무 쉽고, 빨래 너는 시간을 줄여주는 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주말에서 되게 좀 시간을 얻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베란다에 빨래 널어놓는 게 또 미관을 좀 해치잖아요. 솔직히 집에 손님 왔는데 막 빨래 널려있고 그런 것들이 조금 아 저거 미리 개놓을 걸 막 이랬었는데 빨래 널어놓을 필요가 없으니까 편하기도 한데 미관상으로도 좋고 살균도 되니까 여자들 속옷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더 깨끗하게 관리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저처럼 바쁘고 부지런하지 않고 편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건조기가 정말 필수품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몇 년 전에 건조기가 이렇게 뜨기 전에 저는 건조기 갖고 싶어요 했더니 회사의 한 상사분이 그게 뭐하러 필요해? 그냥 햇살에 말리면 되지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셨어요. 이렇게 별 필요성을 못 느끼는 분들도 확실히 계신 건데 한번 써보면 다릅니다. 진짜 달라요. 근데 저는 한 회사의 마케팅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건조기 회사는 아니고요. 근데 만족하지 못할 만한 사람한테는 팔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이거를 사서 오히려 불만을 가지면 그 고객한테도 손해인 거지만 회사 입장에서도요. 그런 불만 가진 사람들의 의견들이 많아지면 결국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거든요. 장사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건조기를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주위에 추천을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안 맞다라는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. 본인에게 맞는 소비를 하시기를 바라고 이미 쓴 돈에 대해서 후회를 줄여드리고자 현명한 로미의 리뷰 채널 건조기 리뷰 이상 마치겠습니다. 제가 진짜 인터넷 광고 보고 샀는데 망한 것들도 많거든요. 그런 거 리뷰 올려야지 하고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또 궁금하신 리뷰 주제, 리뷰 아이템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주세요. 저만의 시각으로 저의 경험담으로 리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